안녕하세요. 궁것질 박호성 멘토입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 모의평가 외국어영역 이십오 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이십오 번 문제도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찾는 그런 문형의 문제였죠. 이 빈칸의 앞부분, 빈칸의 뒷부분 어떤 내용인지 안다면은 이 빈칸에 무엇가 들어가야 될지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럼 처음부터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At some point, 어떤 면에서 these days, 요즘에는요. 어, parents realize his or her child is tending left. 어, 그의 아들이나 딸이 그 왼쪽으로 치우치는 경향, 그러니까 그 왼손을 쓰는 경향이 있다는 거를 알아차리면요. The parents panics. 그 부모님들이 놀라요. Will the child be made fun of? 놀림당하지 않을지, struggle with writing, 쓰는데 힘들어하지 않을지, be left out, 뭐 버려지지 않을지, 뒤처지지 않을지. In the past, 과거에는요. The parents, 그 부모들이요, would have done everything possible, 가능한 모든 것을 썼어요. To exorcise the tendency, 그 추세, 그 경향성, 그 왼손을 쓰는 경향을 없애기 위해서 어떤 짓인지 다 했어요. Today, 오늘날에는요. More and more parents shrug their shoulders. 어, 더 많은 부모님들이요, 그냥 으쓱하는 거죠. 그들의 어깨를 한번 으쓱, 으쓱해요. 말하면서요. It's okay. 괜찮다고요. Maybe even something special. 뭐 다른 뭐 좋은 점이 있지 않을까 하면서 괜찮다고 하면서 어깨를 한번 으쓱거린다는 거죠. Or their attempts to discourage is discourage it are milder. 어, 그들의 노력이죠. Discourage. 그 없애고자 하는 그, 그 그만두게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milder, 좀 더 부드러워진다는 거죠. This is not an isolated reaction. 이거는 뭐 단순히 독립된 그런 고립된 그런 행동이 아니라요. 반응이 아니라요. It's part of the larger trend toward 무엇에 대한 더 큰 트렌드, 어떤 것에 대한 더 큰 추세의 한 부분이에요. 한 부분일 뿐이에요. 자, 그러면은 어떤 것에 대한 추세인지, 그 더 큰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찾아봐야겠죠. From giving children extra time to develop into kindergartners to accommodating their vegetarian appetites. 뭐 그들의 뭐 vegetarian appetite, 그러니까 채소를 먹는 것에 적응시키는 것이요. 그 유치원에서 더 여분의 시간을 투자하는 거죠. 그 유-, 유치원에서요. 그 채, 음, 야채를 먹는 것에 대해서 익숙해지기 위해서 뭐 좀 더 시간 더 쓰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요. Parents today are taking their cues from children. 어, 그들의 뭐 암시, 그들의 뭐 근거 그런 것들을 아이들에서부터 찾는다는 거죠.
Rather than the other way around. 그 다른 방법이 아니라 그 아이로부터 그런 방법들, 그런 암시들, 그런 것들을 찾는다, 얻는다 라는 거예요. Left-hand, left-handedness, 왼손으로 하는 건요. Just the, just the tip of the icebreak. 그냥 ice break 팁이었고요. 그냥 그 도입해, 도입하기 위한 그냥 내용일 뿐이었고요. 왼손잡이 이야기는요. In today's world, 오늘날 세상에서는요. Parenting is about letting your children develop into his or her own person.
Traveling, 그러니까 여행에 포함되는 money,
오늘날의 parenting, 양육하는 것이란요. 뭐냐면요. 무엇에 관한 거예요? 너의 아이들이
to the destination area 되는데, 그러니까 원래 출발점에서 어, 목적, 목적지로 다시 돌아오는데 는 여행에 포함된 모든 시간과 비용과 관련된 있습니다.
그녀나 그의 자신의 own person, 자신의 그냥 개성, 자신의 성격, 그런 것들을 개발하는 것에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양육한다는 건요. 뭐가 아니라요.
경제적인 거리는
Trying to stamp him or her.
higher the economic distance, 그 어, 경제적인 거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higher the resistance for that destination and consequently the
딸이나 그 아, 아들을요. stamp, 찍어내는 것이 아니라요. Mold of conformity. 그 틀에 박힌 정형으로 찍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녀 혹은 그 자신의 개성을 개발하는 것이 parenting이라는 거죠.
경제적인 거리가
그냥 왼손잡이는 앞에서 나왔던 왼손잡이에는요.
거기에 대한 저항도 높아집니다.
그냥 팁이었을 뿐이에요.
어떠한 저항이냐면은 그 목적지에 가고자 하는
라고 말을 하면서 끝내고 있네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돌아가 봐야겠죠.
저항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수요는 줄어듭니다.
자, it's part of the larger trend.
결과적으로 수요는 줄어듭니다.
이, 이것은 뭐였냐면은 그 리액션이었죠.
전반적으로 distance에 관한
부모님들의 reaction. Left hand에 대한 부모님의 리액션은요.
자, 읽어볼게요.
좀 더 큰 트렌드, 무엇에 대한 좀 큰 트렌드에 대한 하나의 부분이었을 뿐이에요.
People starting 그리고 그것은
자, 그 부분이 뭐였는지 한번 같이 해석을 해봐야겠죠.
between enhancing and point.
Neglecting, 무시하는 거예요. 뭐 하는 게 아니라요. Enhancing, 강조하는 게 아니라요.
출발점과 목적지 포인트 사이를 따르게 됩니다.
Personal trait, 개성을 무시하는 거예요.
The travel time or and
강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 이거는 정반대의 이야기가 됐네요.
여행 시간과 여행 비용이 줄어들 있다면은 그리고
Celebrating, 뭐 축하하는 거, 격려하는 거예요. Rather than suppressing, 그 찍어 누르는 것이 아니라 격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경제적인 거리가
장려시켜 주는 거예요.
여행에 대한 수요도 그 목적지로 가려고 하는 사람도 줄어들어야 만약에 그 비용이나 시간이 줄어들 수 있다면은 수요도 증가하고 그리고 그 목적지로 가려고 하는 사람도 이거는 이야기는 뭐가 있겠죠?
Individuality in kids, 그 아이들의 개성이었는데 이것이 아까 전에 말했던 이것과 관계가 되어 있는 거죠. Developed into his or her own person. 그쵸.
이 번을 보면은 everyone is on
이것과 관계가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이 맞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Abandoning, 버리는 거예요. Rather than administrate, administering parental supervi- supervision.
이러한 그러니까 부모나 아니면 시간을 줄일 수 있는 이러한 훌, 많은 훌륭한 예시들을 너무 많이
부모님의 관찰로 의해서 뭐 보호되고 관리되는 것이 아니라요. 버려지는 것, 그냥 놓아두는 것, 방목하는 것인데요. 그거랑은 상관이 없는 문장이었죠.
플레인의 천구백오십, 천구백오십구 년에
물론 아이들한테 너무 관리를 해도 안 되는 거겠지만 여기서처럼 뭐 장려하고 뭐 괜찮다고 해주고 이제 그렇 그래야 된다는 거였죠.
The introduction of the wide-body jet in the late nineteen seventies.
그러니까 parenting이 아닌 parenting이 버리는 것이다 라는 내용은 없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Analyzing, 분석하는 것이죠. Rather than overlooking their child's mischief.
그럼 비행기의 소개부터
그 아이들의 장난, 나쁜 짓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분석하는 것이에요.
맞겠죠?
이것도 그런 내용이 없었죠.
줄이면 좀 더 많은
Advocating, 그 장려해 주는 거예요. 옹호해 주는 거예요. 편을 들어주는 거죠.
늘어나게 된다고 그랬는데
Rather than blaming, 비난하는 것 대신에요.
부모나 아니면
Early education, 조기 교육에서요.
수 있는 하고 비행기의
자, 물론 장려하고 옹호하고 북돋아 줬다 라는 이제 celebrating이랑 비슷한 뜻인데요. 물론 이런 내용이 들어있어요. 왼손잡이라고 해서 무조건 뭐
미 캘리포니아 and Hawaii
나쁘게 보는 것이 아니라 뭐 장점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말한 한 부분이 앞부분에서 있었고요.
hours
뒷부분에서도 그 parenting이라는 것은
jet plane이 처음
그 혹은 그녀 자신의 것을 개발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지 그 stamp him, 그를 찍어 누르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줄였습니다. 비행 시간을
틀에 맞춰서 짜맞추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dvocating rather than blaming, 이것도 일정한 부분 백 퍼센트 맞진 않지만 어느 부분 맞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early education, 그냥 조기 교육, 물론 그 kid, kid 얘기가 계속 나왔고 유치원 얘기도 나왔고 하지만 일단 blaming이라는 거, blaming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내용이 주된 내용이 아니었고요.
또 맞는
그 다음에 early education은 너무 넓잖아요. 이건 너무 넓은 내용이고요. 정확한 거는 그 early education에서 그 아이들의 own person, own person이 될 수 있도록 개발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나와야지 아주 구체적이고 정확한 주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경우는.
뭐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 번은 아니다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라고 같이 풀어봤고요. 이해되지 않거나 궁금한 내용이 생겼다면 궁것질에 질문해 주세요.